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좋은 아침을 맞이하셨습니까? 네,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 자, 비카라 가디건인데요. 여기는 오간자 레이스예요. 뒤에까지 이렇게 달려있고, 그리고 니트 자수로 이렇게 장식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제 펀칭으로 모양을 내줬고요. 이런 식으로 소매까지 다 이렇게 모양을 내줬습니다. 작고 귀여운 스타일이고, 요런 거는 이제 벌어짐이나 이런 걸 아예 방지를 하기 위해서 라인을 이렇게 처음에 곡선을 잡아주고 일자로 떨어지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졌어요. 사이즈는 가슴 단면 51, 50, 네, 50 나오고요. 50에 51 요 정도 나와요. 사이즈는 66 반까지 가능하시고요. 가격은 25,000원입니다. 1번 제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조끼가 아주 따뜻한 조끼. 자, 보시면 날개사 조끼예요. 굉장히 보들보들하고 요거 하나 입으시면 정말 따뜻합니다. 오늘 새벽에 날씨가 좀 쌀쌀하더라고요. 이제 요런 거 입으시면 딱 괜찮을 때죠. 요거는 가슴 단면 49, 49에 50이에요. 49에 50인데 딱 뭐라 그래야 되지? 딱 5566 좋으신데 이제 날개사가 신축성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뭐 77 초반이신 분들도 이거는 다 단추 껴지고 뭐 그래요. 니트들은 대부분 그러니까. 제가 딱 입었을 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잘 맞아요. 근데 좀 조끼에 여유 있는 느낌을 원하시면은 모르시겠지만 여유 없는 거 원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입었을 때도 그냥 뭐 폴라티 하나에 딱 입으면 괜찮겠다. 이렇게 슬랙스 같은 데다가도 잘 어울리시고요. 이 아이는 이제 소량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매장에 있는 제품 소진되면은 마무리되는 제품이라서 이거는 네, 별로 없다는 거. 얘가 지금 베이지 색상. 베이지 색상도 되게 깔끔하고 예뻐요. 베이지 색상도 약간 브라운 톤이나 베이지 톤이랑 매치를 하시면 굉장히 예쁘게 입으실 수 있는 스타일. 그래서 요런 거 대봐드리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딱 입으셔도 예쁘시고요. 이런 느낌도 괜찮으시죠? 체크 느낌. 그 다음에 이게 아이보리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예쁘시고, 네, 날개사입니다. 네, 66, 5 넉넉하시고 66 괜찮으시고 77 초반도 이런 느낌. 막 저기 하지 않아요. 안에 두툼하게 입지 않으시면은 77 초반도 괜찮으세요. 2번 23,000원입니다. 네, 그 다음에 같이 매치한 요 스커트, 얘는 울 혼방이고요. 두껍지 않아요. 그래서 요것도 딱 가을 느낌으로 입기 적당하시고 플레어로 들어간 제품. 자, 요거는 허리 단면이 33, 총장은 79 나옵니다. 그리고 허리 최대 단면 54, 5 요 정도 나오기 때문에 77 반까지 충분하시고요. 아마 88 초반도 되실 거예요. 요 정도면은. 네. 힙 단면을 중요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계셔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지. 네. 이렇게 해서 딱 입으셔도 되게 따뜻한 느낌? 그렇게 연출 가능하실 것 같아요. 요게 또 코디하기 좋아요. 색깔이. 가격 23,000원입니다. 3번. 그 다음에 요 안에 예쁜 폴라티가 폴라 니트죠. 요게 들어있죠. 얇습니다. 얇고 보들보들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넥라인에 이런 디테일이 이렇게 손목과 이렇게 여기에 목 쪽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딱 지금 입어도 되는, 오늘 새벽에 좀 춥더라고요. 딱 지금 입어도 되는 그런 두께감, 두껍지 않습니다. 그래서 초겨울까지도 아주 괜찮게 입을 수 있고 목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기 때문에 네, 기본으로 입기 좋으세요. 지금 색상 보시면 그레이 색상, 얘가 지금 베이지 색상, 그 다음에 요게 브라운, 요게 브라운, 그 다음에 요게 블랙이에요. 요게 블랙. 네, 네 가지 색상이고요. 아이보리도 아마 있을 건데 매장에 있지는 않아요. 주문은 가능하신데 가슴 단면이 46 정도 나옵니다. 총장 61, 니트 46 정도면은 77, 날씬 77까지도 괜찮아요.
이런 거는 이제 신축성이 기본적으로 좋다 보니까 또 이너로 입는 거는 이런 거는 약간 슬림하게 입어도 괜찮으셔서 겉에 이제 보통 조끼 같은 거, 가디건 같은 거 받쳐 입으시잖아요. 그렇게 입기 괜찮으시니까 5566은 그냥 잘 맞으시고요. 뭐 걱정 없이 뭐 가슴이 크든 작든 니트이기 때문에 상관없이 잘 맞으시고, 77 초반도 이런 거 그냥 살짝 슬림하게 입으면 핏 예쁘게 나오시고 허리 막 뱃살 이런 거 막 볼록볼록 이렇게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디자인이 예뻐서 입으시면 너무 괜찮습니다. 제가 입고 있는 이런 슬랙스 같은 데다가 딱 하나 딱 입으셔도 예쁘시긴 하거든요. 밑단 시보리. 일단 두껍지 않으니까 두께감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도 추천을 드리고요. 이게 4번 23,000원입니다. 네, 그렇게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게 요거. 요거는 티셔츠예요. 티셔츠인데 두께감 많이 두껍지 않고 그 다음에 사이즈 넉넉해요. 사이즈가 넉넉해서 일단 보여드리면 가슴 단면 60, 총장 63 나옵니다. 88까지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전사 프린팅식으로 이렇게 붙여 놓은 거고, 얘는 이제 겉에 입체적으로 장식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그러면서 여기 요렇게 포인트가 예쁘게 들어간 제품입니다. 뒤에는 아무것도 없고 그냥 요렇게 입으시면 예쁜 스타일. 가격 23,000원 5번입니다. 가격 저렴하죠. 그래서 요런 데다가 딱 입으셔도 예쁘시죠. 요 조합도 괜찮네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보여드릴 거는 저거. 요거. 요런 스타일 가디건이 있었는데 끝났잖아요. 그래서 많이 찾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요런 스타일로 가디건을 더 찾아보려고 했는데 다 가디건은 없고 니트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니트로 가졌습니다. 이렇게 앞에는 브이넥, 여기 묶는 스타일, 예, 니트 소재예요. 예쁘죠? 가슴 단면이 57, 57, 총장 64, 77 반까지 가능하세요. 77 반까지.
아마 88 초반도 되실 것 같은데 경우에 따라 달라서 조금 이제 안전하게 사이즈를 잡아 드리는 거, 니트라 조금 이제 사이즈 유연성이 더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다 들어가긴 해요. 근데 이제 피팅감이 이제 실루엣이 어떻게 나오느냐의 느낌이기 때문에 일단 77 반까지 추천을 드리는데, 저기 뭐야, 기장감 괜찮고요. 총장 64 나옵니다. 기장감 괜찮고 바지 입으셔도 괜찮은 길이감이고, 그 다음에 신축성 좋기 때문에 뭐 살짝 슬림하게 입는 거 괜찮으신 88 초반이신 분들도 괜찮기는 해요. 근데 이제 여유 있는 느낌으로 77 반까지 추천을 드립니다. 이게 6번이고요. 29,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29,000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딱 오피스룩 같은 데다가 심플하게 입기 좋아요. 제가 입고 있는 요 슬랙스 요런 데도 굉장히 잘 어울리고, 보시면 요게 이제 블랙이거든요. 이게 은근 매력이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자세히 보세요. 여기 V넥 라인에 이렇게 시보리 잡혀 있고 밑단도 시보리가 잡혀 있습니다. 주머니가 있진 않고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만 있고요. 소매 시보리, 나름 톡톡한 날개사예요. 그냥 이런 식으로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 그냥 이렇게만 입으셔도 굉장히 예쁘세요. 가슴 단면 51, 51에 60이거든요. 그러면은 66 반까지예요. 66 반까지. 여기가 약간 이제 블랙이랑 그레이가 많이 나오는 집인데, 그래서 이제 예쁜 게 많죠. 블랙 그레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딱 요런 슬랙스에다가 안에 이너 뭐 얇은 거 하나 입으시고, 얘가 날개사 치고 톡톡하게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따뜻합니다. 날개사가 보온성이 좋거든요. 그래서 밑단, 가을이라서 밑단이 살짝 77 초반은 슬림 하셔요. 그래서 66까지가 좋아요. 66까지. 그래서 살짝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슬랙스에 이런 식으로 매치를 하셔도 되게 멋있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이에요. 안에 얇게 입으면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고, 그러면서 겉옷 느낌으로도 되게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는 가디건입니다. 얘가 지금 블랙 색상, 이게 그레이 색상. 둘 다 괜찮아요. 되게. 가격 23,000원입니다. 6, 7번. 7번이고, 그 다음에 조금 화려한 아이로 가보면 요런 게 있지요. 요거는 살짝, 요것도 얘가 아마 날개산가 그래요. 근데 이제 펄사가 들어가 있어요. 펄사가 들어가 있어서 화려하죠. 스팽글. 그리고 이 집업입니다. 겉옷으로도 입으실 수 있고 그냥 가디건 느낌으로 입으실 수도 있고. 이게 가슴 단면이 55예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넉넉하네요. 55. 총장 55. 55에 55니까 뭐 사이즈 넉넉하시고요. 그 다음에 색상이 두 가지인데 이게 아이보리. 아이보리도 되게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 아이보리는 이렇게 매치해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아예 청도 괜찮아요. 청. 요런 애들. 요런 거. 요런 예쁜 청에다가 이렇게 예쁘게 입으셔도 괜찮습니다. 요런 느낌으로 봐드릴게요. 이렇게 가셔도 되고. 네, 색감은 비슷하니까 네, 그렇게 가셔도 어떠실까 싶습니다. 청도 괜찮아요. 아이보리는. 연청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약간 캐주얼하게 입으셔도 되게 예쁘세요. 요거 가격 29,000원 8번입니다. 가디건 입으니까 후끈후끈해지네요. 자, 요것도 제가 입어봐 드리면 집업이니까 뭐 입기 two-way 집업인 것 같은데 아닌가? 네. 일단 화려하잖아요. 근데 팔뚝이 여유 있진 않네요. 그러니까 나는 좀 팔뚝이 굵은 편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팔뚝은 패스. 55인데 two-way 집업 맞고요. 55인데 66 반까지. 아, 가슴 안 큰 77 초반. 집업 다 올려도 목 답답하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네. 제 사이즈까지는 괜찮으세요. 77 초반. 77 반은 좀 붙어요. 이렇게. 이 슬랙스 너무 괜찮네요. 제가 이거 오늘 M 사이즈 입었는데 8번 29,000원. 슬랙스 하고 갈게요. 제가 어제는 아이보리 입었습니다. 라지 사이즈. 요거는 지금 M 사이즈예요. M 사이즈가 지금 저한테 제일 잘 맞고요. 그리고 핏 보여드리면 요렇게 요런 느낌. 와이드인데 핀턱 두 개, 핀턱이 두 개 잡혔어요. 그래서 되게 멋있는 스타일. 위 상체 슬림하게 입고 밑에 살짝 와이드. 저는 M이 딱 길이감도 괜찮고 사이즈도 제일 괜찮습니다. 허리도 안 끼고 허리 뒷밴딩이라 또 스카프가 포인트로 있잖아요. 뒷모습 이렇게. 기장 수선 굳이 안 해도 돼요. 요게 S 사이즈, M 사이즈, 라지 사이즈 이렇게 있잖아요. 슬랙스랑 입으셔도 너무 괜찮으시고, 자, 이렇게 보시면 얘가 S. 그러니까 스카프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와이드예요. 요거는 S 사이즈는 55부터 66 초반, 44도 돼요. 31이니까. 허리, 32로 할게요. 32에 103. 32에 103, 펜턱 2개. 네, 그냥 뭐 멋있는 옷. 얘가 그레이. 그레이가 36인가 그래요. 그래서 66, 66 반에서 77 사이. 기장은 비슷해요. 100, 105, 103, 4 정도 되고, 라지 사이즈는 37에 106 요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색상은 블랙, 제가 입고 있는 gray, charcoal gray, 그 다음에 아이보리까지 나와요. 제가 어제 입었던 거 아이보리. 요건 77 반부터. 힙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힙은 여유 있어요. 그래서 핀턱 잡혀서 세련되고 스카프가 이렇게 포인트로 딱 들어가 있어요. 이건 묶기 힘들어요. 그냥 이렇게 하셔야 돼요. 스카프가 안 길어가지고. 요거 가격 29,000원입니다. 9번. 9번 제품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 블라우스. 자, 보시면 여기는 블라우스예요. 쉬폰 아니고 그냥 폴리 블라우스고 가운데는 얇은 니트예요. 제가 입었을 때 피팅감 77 초반까지 괜찮아요. 요 정도 느낌. 이게 이렇게 입으셔도 괜찮으신데 슬랙스가 제일 예쁘시긴 해요. 가슴 단면 안 늘렸을 때 48인데 워낙 잘 늘어나고 총장은 57. 총장은 57. 6, 5, 6, 5는 넉넉하실 거예요. 이렇게 블랙 슬랙스랑 이런 식으로 입어도 되게 깔끔하죠. 가격 23,000원입니다. 10번. 네, 이렇게 보여드리고 좀 색깔을 좀 입혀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톡톡해요. 도톰하고 이렇게 체크 패턴. 뒷모습 이렇게 이런 식으로 청바지에만 입어주셔도 되게 예뻐. 저희 청바지 요새 이제 판매하고 있는 게 있잖아요. 청바지. 네. 가슴 단면 60 나와요. 60, 총장 57, 60에 57, 여기 있나 보다. 60에 57이고, 알겠다. 이렇게 데님 팬츠 같은 데다가 배기 팬츠 그런 데랑 이렇게 딱 매치를 하셔도 되게 괜찮습니다. 88 아주 잘 맞아요. 예쁘죠? 가격 29,000원, 11번입니다. 그리고 요거 보시면 요것도 색감 참 예뻐요. 거의 비슷하죠? 얘가 지금 화이트, 얘가 지금 아이보리. 색상 차이, 그러니까 같은 디자인이다 보니까 색상 차이가 거의 없다는 거. 요런 데님 팬츠에다가 요런 식으로 입으셔도 굉장히 색감이 예쁩니다. 약간 노르딕 패턴 같은데 예쁜 스타일. 청치마도 예쁘시고요. 청바지 다 잘 어울려요. 얘가 화이트, 얘가 아이보리. 느낌 거의 비슷하실 거예요. 큰 차이가 없어요. 두 가지 색상. 청바지에 어떤 느낌으로 어울리나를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사이즈가 살짝 다른 것 같은데, 아이보리 사이즈 먼저 재봐드릴게요. 아이보리가 50에 52, 아이보리가 50에 52, 그 다음에 화이트가 55, 55에 58. 화이트가 더 크네요. 이게 다른 집에서 가져와서. 자, 77 반까지 가능합니다. 이거는. 그래서 77에서 77 반이신 분들은 요구에 좋으시고요. 그 다음에 66에서 77 사이이신, 66에서 66 반 요 정도이신 분들은 아이보리로 하셔요. 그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게 화이트, 이 사이즈로 화이트도 있나 제가 잘 모르겠고, 일단은 화이트는 77 반, 이렇게 색상 차이, 사이즈 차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가격은 29,000원. 이게 12번입니다. 12번이고, 그 다음에 요것도 색감 참 예쁘죠. 요렇게 딱 요런 느낌으로 입으시면 되게 예뻐요. 요게 가슴 단면 50, 요것도 50이네요. 50이고 총장 53, 66 반까지. 자가드 니트라 신축성이 뭐 아주 많거나 이러지는 않고요. 네, 색감 있게 입으실 때 좋아요. 뒷모습. 화이트 팬츠 요런 애들이랑도 입으셔도 괜찮으시고, 가격은 25,000원입니다. 13번. 네, 13번 제품이고, 그 다음에 자, 이게 이 조끼를 하나 찾았어요. <laughs> 네, 저 다 끝난 줄 알았는데 하나 찾았어요. 후드 조끼. 이거 찾으시는 분들 계셨었는데 못 드려가지고 너무 아쉬웠는데 찾았습니다. 근데 하나밖에 없어요. 진짜로. 가슴 단면 53, 총장 65. 옆에 이렇게 주머니 포인트 하나 있고요. 되게 귀여운 그림이 토끼 3마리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으로 입기 좋으십니다. 그냥 슬랙스에 살짝 걸치셔도 되고요. 후드가 있어서 또 매력이 있죠. 가격은 25,000원, 14번입니다. 네, 여기 14번 제품 확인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15번은 요거 저거로 할게요.
패딩 조끼. 자, 요거 사이즈 굉장히 넉넉합니다. 카키 색상. 허리 스트링이 여기 안쪽에서 잡는 거라 티 안 나게 스트링 잡아주는 스타일이고, 기본적으로 68, 68에 56이에요. 그러면은 88 반까지, 88 반까지 가능하시고 주머니 있습니다. 88 반까지 가능. 이렇게 안에다가 주머니 이렇게 해주시면 스트링 안에서 잡으니까 뭐 이렇게 돌아다니지 않고요. 허리 라인 이렇게 잘록하게 잡으시면은 이렇게. 그럼 77도 괜찮아요. 허리 조이시면 넥 답답하지 않게 여기는 저기 아니에요. 지퍼 없고 이렇게 살짝 오버 저기죠. 오버핏. 살짝 오버핏. 오버핏 싫어하시는 분들은 패스해 주시고 살짝 열고 이런 식으로 딱 입어주셔도 너무 괜찮습니다. 네, 77 요런 느낌. 요거 소량 있습니다. 네, 소진되면 끝. 33,000원입니다. 패딩 15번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마음에 드시는 제품 있으시면 휴대폰으로 연락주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